세 번째 방법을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 요거 잡자 그랬고, 그래서 저 점을 잡고 나서 우리 어떻게 하자고 했냐면 이 점을 포함한 각각의 면들을 생각해 가지고 보자고 했는데, 이걸 이 점을 포함한 앞에 면을 먼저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긴 면이 있다는 거지. 그지? 요 면에서 A에 해당하는 점이 여기고 B에 해당하는 점이 여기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간다고 치면 요 점을 잡았네. 또 하나 어디 있어야 된다는 얘기냐면 여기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여기서 이리로 내려가는 점을, 아, 선을 다 잡아낼 수 있다고, 그 경로를. 그래서 요 점을 포함하게끔 이 면을 생각해 보면 요렇게 두 점을 잡아야 되고, 요 면 아니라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면, 이렇게 생긴 면을 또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는 거니까 요 점 잡았네. 또 한 점 누구 잡아야 되냐면 요 점을 잡아야 되죠. 그래서 요 두 점을 지나가는 경우를 찾아서 다 더하면 된다. 주황색 면을 지나가는 거 다 잡은 거고, 그 다음 또 하나 봐야 될 건 이렇게 세로로 서 있는 면, 요 면. 요 면을 지나가는 것도 보면 여기가 이제는 A가 되고 여기가 B가 돼서 A에서 B로 가는 경우니까 요 점 잡았대. 또 한 점 어디 잡아야 되냐면 요 점 잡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점을 하나 잡는 순간 얘도 봐야 되고 얘도 봐야 되고 얘도 봐야 되더라 라는 거야. 그럼 나머지 점들 입장에서도 혹시 빠져나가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살펴봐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다시 찍는 거야. 요 점 입장에서 보면 이 점을 포함한 앞면, 이렇게 생긴 면은 노란색 원래 거랑 똑같으니까 요 점 잡으면 되고, 얘를 포함한 이렇게 생긴 평면 이건데, 이 평면상에서 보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잖아. 이거 잡았으니까 얘가 잡힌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잡았으면 해결된 거지. 그죠? 그리고 세로로 서 있는 면, 요 면을 생각해 보면 A가 여기고 B가 여기잖아. 그럼 누굴 또 잡아야 되냐면 얘를 잡아야 돼. 이거 한 점을 더 잡아야 돼요. 얘는 이것 때문에 생겨난, 직접적으로 생겨난 건 아니지만 얘 때문에 이런 애들이 생겨나고 얘 때문에 생겨난 점 중에 하나가 얘더라 라는 거야. 나머지 애들도 살펴봐야 하거든. 요 뒤에 오는 빨간 점 있죠. 이것 때문에 생겨난 걸 생각해보면 뒷면, 뒷면 입장에서 보면 A가 여기, 이게 뒷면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생긴 게 뒷면이거든. 요렇게. 이 뒷면 입장에서 보면 요 점 잡았잖아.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는 거니까 이 방향으로 잡혀야 되고, 잡아보면 다 잡혀 있지. 얘, 얘 잡혀 있고 얘 잡혀 있는 거잖아. 세 개 다 잡혀 있다고. 더 볼 게 없고. 이 방향으로 자르면 애초에 주황색이 있었으니까 요거 두 개 잡으면 되고, 파란색으로 세로로 자른 것도 보면 요렇게 두 개 잡혀 있으니까 다 잡힌 거고, 이 점 때문에 잡아야 하는 나머지 점들은 다 잡혀 있더라 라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뒷면 이렇게 쭈루룩이니까 셋 다 잡혀 있고, 이렇게 자르면 요거 두 개 잡혀 있으니까 다 잡혀 있고, 세로로 생, 생긴 면인데 세로로 생긴 면은 이렇게 파란색 면이거든. 근데 요 면은 얘 자체가 그냥 A라는 점이나 마찬가지예요. A가 이쪽 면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출발해서 B로 오는 경우가 다인 거지. 그지? 그래서 결국 살펴봐야 하는 점이 이렇게 다섯 개의 점이 되고요. 그래서 아까 요거 하나 빼먹었다, 그치? 그래서 좀 이상해졌던 거고, 그래서 뭐 얘를 P, 요거 Q, 요거 R, 요거 S, 그리고 마지막 얘를 T라고 보면 A에서 P 거쳐서 B로 가는 경우, A에서 P로 가는 건 날일자 모양이야. P에서 B로 가는 것도 날일자 모양이야. 그래서 이거 아홉 가지고요. A에서 Q를 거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는 A에서 Q로 가는 건 세 개지. 오른쪽, 앞쪽, 아래쪽 세 개의 화살표 하나씩이니까 요거 삼 팩토리얼. 그리고 Q에서 B로 가는 건 날일자 모양이니까 삼 팩 나누기 이 팩. 그래서 요거 열여덟 가지. A에서 R 거쳐서 B로 가는 건 뒷부분에 A에서 R로 가는 게 날일자, R에서 B로 가는 거 삼 팩. 그러니까 요거 열여덟 가지 요렇게 생겼고, A에서 어, 어디가 갔어? 어, S 거쳐서 B로 가는 거. 얘는 어떻게 하자고 했냐면 A에서 S로 가는 건 사실은 A에서 요 점까지만 가면 S로 가는 경로는 요거 하나밖에 없었어. 그치? 요거 하나밖에. 그러니까 A에서 요 점 S prime이라고 할까요? A에서 S prime으로 갔다가 S로 가는 거니까 요 경우 두 가지 있고, S에서 B로 가는 건 날일자니까 세 가지여서 여섯 개. 그리고 A에서 T 거쳐서 B로 가는 거. A에서 T로 가는 경우가 하나밖에 없어. 쪼르륵 내려오는 거거든. 그리고 T에서 B로 가는 게 날일자 모양이니까 세 가지. 그래서 요게 세 가지. 그래서 다 더하면 쉰네 가지가 되더라 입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설명했을 때 요 마지막 요 점 하나를 빼먹었네요. 그죠? 요거 하나만 너무 생각했는데 얘 때문에 생겨난 나머지 애들 가지고도 또 빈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좀 해보면 해결이 되겠다. 그렇죠? 네.